자, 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야만용사 버리고 드루이드를 키우는데 바실리를 좀 빨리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먹은 썰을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여기는 마그레이브고 키오바사드 바로 밑에 있는 데거든요. 여기 밑에 이쪽에 보면은 지하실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늑대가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늑대가 많이 나옵니다.
준비가 안 됐어.
들어가고 보여드릴게요. 여기 늑대를 잡게 되면은, 그죠? 이렇게 뭐 퀘스트는 좀 바뀌긴 하는데 금방금방 잡히거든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깨고 이제 마을 갔다가 퀘스트 창에서 여기 던전 초기화를 누르고 다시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던전이 처음처럼 리셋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다시 보면 몹 있죠. 이게 지하실 런이라 그러는데 제가 하드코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맵 낮을 때 던전 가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하실에서 신성템 모으면서 여기를 잡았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곰 갑바를 먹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그러면은 투구를 잘 주는 던전을 가면은 바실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 그래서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몬스터마다 이제 잘 드랍하는 템이 있어요. 도적단은 단검 뭐 이런 거 드랍하고요. 밑에 내려가 보면은 야수는 가슴, 가슴 맞죠? 아까 늑대를 잡았는데 가슴을 드랍했어요. 그리고 쭉 내려가 보면은 식인종이 투구를 드랍해요. 투구를. 그래서 여기에 그러면은 여기 식인종 있는 던전 가면은 내가 바실리를 먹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자, 이제 식인종이 나오는 던전이 여기 맵 상단에 여기 가라앉은 폐허 위에 요 위에 언덕 위에 있습니다. 자, 여기인데 언덕 위에 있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쪽이 입구가 좀 길어가지고 안 좋긴 한데 여기 가면은 이렇게 식인종이 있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뭐야, 이거 보호구나. 여기를 이제 계속 무한으로 돌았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고유 아이템이 1시간에 한 개 정도 떨어지는데 뭐 그렇게 잘 떨어지진 않는데 그래도 혹시 요행을 바라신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